안녕하세요. 주택시대 돈이 지나가는 길에 투자하라의 저자 부동산 히어로입니다. 오늘은 세대분리 관련 질문 두 번째 답변 시간으로 영상을 마련을 해봤는데요. 제가 세대분리 관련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을 얼마 전에 올렸는데 역시 파생되는 질문을 많이 주셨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유사한 질문이나 다소 이제 편법이나 불법적 요소가 있는 질문은 제외하고 중복되는 질문 중에서 모두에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질문을 뽑아봤습니다. 혹시 내가 했던 질문이 제외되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전에 충분히 설명을 드린 내용일 확률이 높으니까 영상 목록에서 주택청약제도 카테고리에 있는 이전 영상과 그 영상 아래 댓글을 이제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수많은 질문마다 짧게 답변을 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유사한 질문을 하나로 통합해서 심도 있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의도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신다면 아낌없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만 30세 미만 자녀의 양도세 관련 내용입니다. 올해 28세 된 딸이 수입이 있어서 이번에 아파트 전세를 구해서 세대 분리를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제 딸이 주택을 매수하면 취득세가 부모와 합산이 된다는데 그럼 양도세도 합산이 되나요? 라는 내용입니다. 30세 미만의 자녀가 세대분리가 되어 있더라도 취득세는 부모와 합산이 된다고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을 보고 추가로 해주신 질문입니다. 원칙은 취득세와는 달리 양도세는 합산되지 않는다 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반드시 일정 수준 이상의 수입이 있다는 소득증빙이 되어야 하고 소득세법상 세대분리 조건을 명확하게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국세청 심의 내용 중에서 좋은 예시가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는 제가 핵심만 요약해 둔 것이니까 빨간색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A씨는 2008년 6월 PC방 폐업 이후에 2008년에서 2009년 과세관청에 신고한 소득이 없고 A씨가 제출한 금융거래 내역은 2004년에서 2006년 자료로서 양도 당시 소득의 발생 현황을 입증하지 못했다. 또한 A씨는 2007년 6월 그 주택의 아버지 세대원으로 전입했다가 그 주택을 양도하기 5개월 전에야 소유주택으로 전입되었고 주택 양도 후에는 어머니 소유 및 거주주택으로 주민등록을 이전한 점을 들어서 A씨가 그 주택을 관리 유지하면서 독립된 생계를 유지하기 어렵다고 판단했다. 결국 국세청은 A씨를 2주택 보유자인 어머니의 세대원으로 보고 과세관청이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을 하지 않고 양도세를 과세한 처분은 정당하다고 결론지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30세 미만의 자녀 소유의 주택의 양도세를 비과세 받으려면 소득세법상 정하는 세대분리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해야 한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해외 거주 자녀의 청약 자격에 관한 내용입니다. 올해 33세 된 아들이 이제 잠시 해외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대분리를 한 상태이고요. 세대분리한 지는 3년이 넘었습니다. 해외 거주하면서 주소는 서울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럴 경우 서울에서 1순위 청약이 가능할까요? 라고 했습니다. 이런 경우 참 애매하죠. 엄연히 한국에 전입신고가 되어 있고 잠시 외국에 나간 상태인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일단 원칙은 가능하다입니다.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해외 체류기간이 얼마나 되며 어떤 형태로 국내를 오갔는지에 따라서 이제 청약 자격 자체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이니까 예외사항을 면밀히 따져보는 것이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보겠습니다. 화면에는 법조문을 그대로 옮겨 놓았는데요. 빨간색 위주로 보시면 되고 다 보실 필요 없이 제가 핵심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거주기간은 청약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이제 뒤에서 끊김없이 연속해서 국내 및 해당 지역에 거주해야 합니다. 그리고 연속하는 기간 중에 90일을 초과해서 해외에 있었거나 그리고 연속하지 않고 중간중간 국내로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해외에 머무는 기간이 총 183일을 초과하면 국내 및 해당 지역에 거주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되어서 청약 자격이 박탈됩니다. 그리고 입국을 했다고 하더라도 7일 이내에 다시 동일한 국가로 출국을 하면 연속해서 해외에 있은 것으로 이제 간주됩니다. 단 하루라도 초과하면 소중한 청약 자격이 박탈되니까 이 질문 주신 분들은 적절하게 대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청약을 하기 위해서 일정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데 당첨 후에 언제까지 그 조건을 유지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일정 기간 이상을 거주한 세대주만 1순위 청약이 가능한 지역에서 당첨이 되었습니다. 사정상 세대주를 다른 사람으로 변경해야 하는데 언제까지 자격을 유지해야 하는지요? 라고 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무주택자 신분, 그리고 예치금, 그리고 거주기간 등을 충족해야 청약이 가능하다는 것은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리라 봅니다. 그런데 당첨 후에 언제까지 이 자격을 유지해야 할까요? 이것도 참 애매합니다. 원칙은 구체적인 기간의 정함은 없다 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중간에 기본 조건을 상실하면 당첨 자체를 취소시킨다는 말은 없지만 우리가 당첨을 받고 나서 실제 그 아파트가 완전한 내 소유가 되기까지 몇 가지 절차가 남습니다. 예를 들면 분양 계약을 하려면 내가 정당한 자격으로 이 아파트에 청약을 했다는 것을 이제 증빙 서류를 내야 되는데 중간에 이제 조건이 바뀌면 증빙 자체가 불가능하겠죠. 따라서 강제성은 없지만 다음 절차상 문제가 없을 때까지는 자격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이 좋다라고 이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중간에 당첨 포기를 했을 때 무주택 기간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10년 넘게 무주택자입니다. 이번에 청약을 넣어서 당첨이 되었는데 사정상 당첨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청약 당첨을 포기하면 무주택 기간도 없어지는지요? 라고 했습니다. 원칙부터 말씀드리면 여전히 무주택자이다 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30세 미만 취득세 관련 설명을 드릴 때도 이제 비슷한 내용을 언급해 드렸지만 완벽하게 등기를 하고 취득세를 납부해서 내 소유가 되기 전까지는 주택을 취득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주택자 신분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죠. 다만 기타 불이익은 많습니다. 엄연히 청약통장을 썼기 때문에 다음 청약을 위해서는 청약통장을 다시 만들어야 하고 통장 가점도 소멸됩니다. 그리고 각 분양단지마다 재당첨 기간 제한이 있는데 역시 그 기간 동안은 당첨이 제한됩니다. 무주택 기간에 인정될지 몰라도 생각보다 많은 것을 잃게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해서 이제 행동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번 질문은 소형 저가주택이 청약 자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입니다. 경기도에 주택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51제곱미터에 공시가격이 1억입니다. 듣기로 소형 저가주택은 무주택으로 봐서 무주택자 자격으로 1순위 청약이 가능하다는데 기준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했습니다. 일단 질문에 나와 있는 조건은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이 되고 역시 무주택자로 인정받아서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소형 저가주택의 기준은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 공시가는 수도권은 1억 3천만원 이하, 그리고 지방은 8천만원 이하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소형 저가주택으로 인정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20평대 아파트가 공시가격 기준 이하라면 소형 저가주택이 된다는 뜻이죠. 여기까지 설명을 하면 또 다음 질문이 이어집니다. 질문 내용을 읽어보죠. 수도권 소형 저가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과거 몇 년간 공시가격이 1억 3천만 원을 넘다가 올해 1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 저가주택에 해당이 되나요? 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판단은 어떠신가요? 과거의 이력이 지금 판단에 영향을 줄까요? 다행히 답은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이 된다 입니다. 과거의 기준을 넘어서 일반주택으로 간주되었지만 청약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그 해에 발표된 공시가격이 다시 기준 이하로 내려갔다면 그 주택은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되기 때문에 편하게 청약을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질문은 한 집에서 과연 공동세대주가 성립될까? 입니다. 질문 내용을 읽어보죠. 친한 동생이 살고 있는 집으로 전입신고를 했습니다. 청약을 위해 세대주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 한 집에서 공동세대주 등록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보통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들이 룸메이트를 구해서 이런 형태로 사는 경우가 많은데 과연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원칙은 아쉽게도 아니다 입니다. 일단 공동세대주라는 개념 자체가 모순이고요. 이 질문에 대한 해설은 이전 영상에 소개해드린 다른 질문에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원칙적으로 2세대 이상이 성립할 수 없는 주택구조라면 역시 2개 이상의 세대가 있을 수 없고, 비록 공동세대주 개념은 아니더라도 세대분리형 주택이라면 각각을 세대주로 해서 서로 독립된 세대를 이룰 수는 있습니다. 아마도 일반 아파트나 빌라 그리고 출입문이 하나인 주택에서는 공동세대주를 신청을 해도 주민센터에서 받아주질 않을 것입니다. 이번 답변 영상 포함해서 세대분리 관련 영상을 총 4개를 업로드했습니다. 영상 하나에 수많은 질문이 올라오지만 지금까지 이제 올려드린 4개의 영상을 충분히 공부를 해보시면 이제 세대분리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은 거의 대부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하시기 전에 이번 영상 포함해서 이전 영상까지 충분히 공부를 해보시기를 권유드리고요. 제가 그동안 세대분리 관련 영상을 제작하면서 느낀 점은 세대분리 및 청약제도 정말 복잡하고 알아야 할 것도 많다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제가 진심으로 바라고요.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